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 최현우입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이게 뭘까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캐롤이죠. 십이월에는 나에게 사랑이 올까? 사랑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랑이 안 싸우고 잘 넘어갈까? 좋아하는 사람이 생길까? 십이월의 연애운 시작해보죠. 어, 연인이 있으신 분도 상관없으시고요. 연인이 없는 어, 분도 상관없으시고, 지금 썸남 썸녀와 지금 지리지리한 데이트를 하시고 계신 분도 전부 다 해당되니까 우선은 일 번부터 오 번 중에 어, 번호를 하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것이 십이월에 당신의 연애운이 될 테니까요. 시작해보죠. 일 번 애인이나 부부, 연인이 있으신 분입니다. 썸남, 썸녀 아예 없으신 분들 가볼게요. 이 번입니다. 삼 번, 사 번, 오 번. 당신의 연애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무엇인지 생각하시고 차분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커플, 썸남, 썸녀 아예 없으신 분들. 자, 카드를 보시면요, Nine of Cups라는 카드가 나왔네요. 십이월에 부러우세요. 부러워요. 사랑이요, 지금 무지개가 이렇게 쫙 펼쳐지는 것처럼 굉장히 충만합니다. 야, 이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카드예요. 어, 당신이 원하는 것을 다 이룰 수가 있고 훅 빠질 수 있는 그런 어, 이야기가 있으니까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너무 행복한 십이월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썸남 썸녀 저스티스가 나왔죠. 상대방이든 당신이든 재고 있어요. 너무 많이 잰다. 십이월에도 재는 건 좀 그래. 지금 저울을 들고 있죠. 근데 그 저울이라는 게 법원에 있는 그 공정의 의미랑은 좀 다릅니다. 자신의 감정에 충실한 어, 저울이죠. 썸남 썸녀가 있다면 이 사람이 나에게 맞는 사람일까? 라고 되게 많이 재고 있는 상태를 얘기해요.
사랑에 확 빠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 대단하시네. 요, 요런 분들은 십이월에 크리스마스 캐롤이 흘러나와도 어, 약간 들뜨지 않나 봐요. 데이트만 하고 좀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어떤 큰 계기나 어, 당신의 마음을 확 사로잡을 계기를 만들지 않으면 큰 관계로 좀 진전하기가 좀 어렵다. 자, 그리고 아예 없으신 분들 생기겠네요. 되게 괜찮은 분이 다가올 거예요. 어, 처음 보는 그녀, 그가 훅 당신에게 마음에 들어올 겁니다. 이 여자 여왕이 지금 지구본을 들고 있죠. 이미 지금 세계를 들고 있는 그 여왕이 지금 딱, 어, 나온 거는 당신의 마음 안에 굉장히 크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 괜찮은 분이 십이월에 나타날 거예요. 근데 뭐 연애를 바로 한다? 아닐 수 있어요. 허나, 어, 당신의 마음에 쏙 들만한 사람이 나타날 예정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번 카드 알아보죠. 연인, 부부, 커플부터 알아볼게요. 저는 지금 연인에 있어서 이 카드가 나왔다! 이 이상 내가 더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없어. 연인에 있어서 거의 최상이에요. 카드 이름이 연인이야. The Lovers야. 그리고 십이월에 혹시 부부이신 분들이나 아니면 연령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제 미리 조금 말씀을 드리면 임신운이 있어요. 고점, 만약에 임신을 계획하고 계신 부부가 계시다면 정말 축복된 일이실 거고, 아시죠? 조심하셔야 될 수도 있다. 아이가 어? 나중에 어? 엄마 왜 나는 엄마 아빠 결혼한 지 육 개월 만에 태어났어? 마술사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다. 결혼하신 분들한테는 축복 경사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다. 굉장히 굉장히 타오르는 어, 있기 때문에 이제 조심하셔야 된다. 썸남 썸녀 짝사랑 최악이야. 최악입니다. 카드에 있어서 안 좋은 카드가 세 개가 있어요. 타워, 데빌, 어, 데스. 여기서 이게 삼 대, 거의 삼 대. 이 데빌은 두 가지 경우예요. 썸남 썸녀가 유부남일 수 있어요. 유부녀나. 이 오빠 좀 이상한데? 뭔가 수상한 게 있어. 그럼 여자친구가 있거나 오래 사귄. 데빌이요. 속궁합은 좋다.
뭐 성인이니까. 썸남인데 선을 넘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우리가 뭔가 이렇게 선후가 있어야 되는데 선후가 조금 바뀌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죠? 뭔지 아시죠? 거기까지 얘기할게요. 아, 잘 모르겠어요. 그 끝이 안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Knight of Wand가 나왔죠. 한 내년 초에는 생기겠다. 불을 뚫고 이렇게 전진하는 이 말의 모습이 당신의 모습이에요. 십이월에 마음이 허해서 사귀는 것보다 내가 진짜 내가 너무 이 사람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라는 그런 불타는 마음이 생기는 게 좋잖아요. 근데 그런 불타는 마음이 어, 내년 초쯤엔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런 상대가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아쉽게도 뭐 상대방 입장도 들어봐야 되잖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당신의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 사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 네, 그것만 미리 말씀드릴게요. 근데, 근데 상대방도 긍정적일 확률이 높아요. 이런 카드 나왔으면. 삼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연인. 아, 특히 결혼하신 분들은 권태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분들 계시죠. 뭐 부부니까 됐어. 오래, 사, 오래 사귀었으니까 또 크리스마스 서로 선물 퉁치자. 아니 왜? 어? 예수님 생일에 왜 너한테 선물을 줘야 돼? 뭐 이런 분들 계세요. 이게 무관심의 어떠한 표본이거든요. 감정이 되게 없어지고 컵들이 지금 깨져 있고 이게 흩어져 있고 바닥에. 그리고 구름에서 이제 손이 나타나서 컵을 들고 주지만 쳐다보지 않아. 팔짱 낀 방어적인 무관심한 자세로. 뭐 코로나지만 뭐 근거리에서 이제 뭐 펜션을 잡고 좀 어디 좀 다녀오셔서 술 먹고 조금 뭔가 속 깊은 얘기를 하신다거나 이벤트를 좀 하면은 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요. 좀 안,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조심을 해야 된다, 그런 매너리즘을. 그리고 이제 짝사랑 괜찮아요. 썸남 썸녀 괜찮아. 십이월에 이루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어, 돈이 막 떠 있고 그 다음에 이 별이 손 안에 잡기 전이에요. 어, 그리고 근심 걱정을 상징하는 이 달이 세 장에 갇혀 있어. 그 상대방도 어느 정도 관심도 있고요. 그 사람이랑 함께 한다면 뭔가 괜찮은 사랑을 이룰 수가 있다고 얘기하니까 어, 꼭 시도해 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아예 없으신 분들 되게 안 좋아요. 우선 이제 안 좋은 게 약간 이 카드의 상징은 이게 배신, 테마가 배신, 뭐 분열, 뭐 이런 거거든요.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시도했다가는 망한다. 그냥 십이월에 가만히 있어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십이월에. 그럼 만약에 짝사랑 뭐 이렇게 아니면 좀 괜찮은 남자 다가오더라도 우선 십이월은 넘겨. 내가 지금 십이월이니까 일월 일일 날 사겨. 우선 넘기라고. 만나지 마요. 우선 지켜봐요. 하면 안 돼. 사 번 부부 연인 커플. 제 타로 콘텐츠 보신 분들은 박수 칠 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부부 연인 커플들은 특히 이런 분들은 이제 갓 사귄 연인분들한테 훨씬 더 좋고요. 부부 연인이나 이런 카드 중에서는 거의 최상급 중에 하나예요. 어떤 사랑이란 감정에 충실해서 둘이 만난다기보다 내가 이 사람을 믿고 의지하고, 특히 예를 들면 그러니까 비즈니스 할 때, 동업할 때 최상인 카드 중에 하나거든요. 내가 이 사람이랑 정말 같이 걸어간다면 믿고 의지하고 같이 나아갈 수 있겠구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인 겁니다. 다음, 짝사랑, 짝남, 짝녀. Good! 근데 내가 이 이야기하면 다 끝난 거야. 그냥 한마디 정리할게. Good. 좋아요. 상대방도 마음이 있을 거고요. 본인도 되게 이 사람이랑 잘 맞아요. 근데 상대방이 좀 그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프린스라서. 프린스가 뭐예요? 왕자, 왕자. 조금 미숙함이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분들은 사랑이 좀 순수해. 프린스가 시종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종 계급. 그러니까 성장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그만큼 순수하다. 좀 답답하죠. 예를 들면, 아, 오빠 나 오늘 늦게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늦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 그럼 어, 어, 집에 들어가. 이런 애들 있죠. 신호 줬는데 못 알아먹어. 뭔지 알죠? 약간 그래, 그래도 되게 괜찮다. 어떤 순수한 사랑의 시작점으로는 되게 좋은 십이월이 될 것이다. 하지만 순수하고 좀 미숙한 사랑이 있을 것이다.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썸남 썸녀가 존재하지 않은 분들 그대로 없을 것입니다. 그대로. 어, 타로에 있어서 이제 막 이런 해석도 있어요. 성수다 뭐 이런 뭐 약간 이런 해석도 있고, 어떤 감정적인 요소를 담긴 어떤 풍부한 그런 감정의 요소가 담긴 것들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이런 게 다 그냥 없는 거야. 그냥 씨가 말랐어. 씨가 말라서 십이월은 그냥 없을 거예요. 그리고 섣부르게 어, 아니야. 최현우 틀렸어. 나 도전. 했다가 큰 마상 입습니다. 십이월이 뭐야? 일 년 중에 십이분의 일이에요. 특별한 달이 아니야. 그냥, 그냥 십이월이야, 십이월. 십이월인 거예요. 그냥 그 중간에 있는 삼월이랑 사월이랑 다를 게 없어. 마음에 정화하면서, 아, 오늘 누군가 이제 성인이 태어나신 날인가 보다 이러면서 이제 정화하면서 하면은 좀 더 좋을 것이다. 다음 오 번 부부, 연인, 커플, 썸남, 썸녀, 그리고 아예 없으신 분들. 자, 이제부터 처음 부부, 연인, 커플. 이거 안 좋죠? 라고 손님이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상대방이. 그런 직관적인 그림들. 바로 그겁니다. 사랑 얘기하는데 지금 하트에 칼이 꽂혀있죠, 세 개가. 부부 연인은요, 십이월에 상대방 때문에 속 끙끙 앓을 것 같아요. 오빠, 내가 왜 이렇게 오빠한테 서운한지 모르겠어? 라고 얘기도 못하는 분들이. 왜 얘기 안 해? 얘기해요. 그리고 헤어질 거면 헤어져야지. 어, 십이월에 지금 이분들은 이별운도 있어요, 지금. 되게 안 좋아. 십이월에 어떠한 계기가 있어서 혹은 음, 마음에 어떠한 쌓였던 그런 서운한 감정들이 폭발하여 뭔가 계기가 돼서 어, 이별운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만약에 이별을 하더라도 너무 크게 상처받지 마세요. 이 카드가 또 상징하는 것들은 어떠한 큰 것을 넘겨야 다음 것이 온다라는 또 상징성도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그냥 어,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짝사랑, 짝녀, 뭐 이런 썸남, 썸녀가 있으신 분들 우선 사귀는 거 축하드릴게요. 고백해 지금. 어, 여기까지만 듣고 지금 유튜브 당장 끄고 내 거 구독, 좋아요만 누르시고 바로 나가세요. 바로 나가고 오빠 어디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세요. 나가셔갖고 지금 빨리 데이트하세요. 일이라는 숫자가 뭐냐면 어떤 세계관의 시작을 알려요. 그래서 어떤 사랑의 시작점에 계신 분들한테는 이 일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근데 이 현실적인 부분이 가장 많이 반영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사랑에 있어서도 굉장히 실용적인 연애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냥 감정적인 요소만 아니라 특히 결혼, 결혼 생각이 있으셔갖고 뭔가 이 사람과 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한테는 매우 좋은 카드입니다.
네, 매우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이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도움을 줄 겁니다. 다음 카드 시작해 볼게요. 여사제가 나왔죠? 여사제, 수녀 같은 분이에요. 수녀가 어떤 특징이 있죠? 남자 만나면 안 돼요. 그분들은 큰일 날 분들이에요. 그냥 사랑이 없어요. 이분들은 지금 주변에 괜찮은 애도 없어. 주변에 어떻게 괜찮은 애도 없네. 근데 이런, 이런 카드 뽑으신 분들 또 이런 거 있어요. 좀 평온해. 막 그렇게 감정적 요소가 하, 남자 만나고 싶어, 여자 만나고 싶어 이런 분들도 아니야. 십이월도 없나 보다. 에이, 이런 분들이. 자, 이렇게 십이월에 여러분들의 사랑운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연애운은 어떠셨는지요? 여러분들의 연애운, 자신이 뽑은 그 번호를 댓글에 쭉 남겨주시고, 아, 저는 이랬는데, 아, 혹은 내가 짝남, 짝녀, 뭐 썸남, 썸녀가 있는데 어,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잘 댓글 보면서 아, 여러분들의 미래는 아, 이런 미래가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저희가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컨텐츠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사랑운 일월에도 찾아뵙죠.